아주 난리. 얇게 썰어줬습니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요. 음, 대박 느낌 온다, 이거 이거. 크래미 오뎅 볶음. 어, 잠깐만. 자, 이렇게 깨끗이 씻은 콩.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계란이랑 감자 깻잎을 사갖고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하루한끼님이 만드신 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거 따라 만들어 보려고요. 감자랑 양파랑 썰어가지고 햇감자, 감자로 요리를 하겠습니다. 아주 난리도 아니네요. 와, 놀이터에서 두 놈이 그네 계속 밀어달라고 해가지고 노예인 줄 알았어. 그네 미는 노예. 와, 진짜 이 자식들이 말이야. 감자도 이렇게 얇게 썰어줬습니다. 짜란. 이거 맛있겠다. 소리만 들어도. 제가 하루한끼님, 아유, 진짜 팬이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간단하고 맨날 뭐지? 이제 다 끝났습니다. 다 썰기밖에 안 했는데 다 끝났습니다. 너무 좋아. <laughs> 이 마음의 불안감을 없애줘. 뭐 넣고 뭐 넣고 뭐 넣으세요 이런 거 없어서 너무 좋아. <laughs> 아이고, 또 왜 이렇게 많이 불었어? 소금, 소금이랑 고춧가루, 고춧가루 뿌려주고 이렇게 좋아. 자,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요. 벌써 이거 느낌 대박 느낌 온다. 아, 진짜 대박 느낌 온다. 음, 대박 느낌 온다. 이건 이거 대박이다. 이건 이거. 자, 이제 다시 시작이야. 과연 진짜 약불 해야겠는데, 약불? 을 싹. 자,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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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더 큰 프라이팬으로. 으! 아, 마지막에 아쉽군요.
고할래.
오케이, 좋아. 와, 너 깜짝 놀랄지도 몰라.
어디 어디? 뭐 보고 있는 거야?
너무 커, 너무 커.
우와, 팬케이크 같아.
들어가. 저 빨색 갖다 놔.
엄마, 알았어. 어, 엄마 거 더 커졌네. 엄마 일로 봐봐. 엄마 거 더 커졌다. 뭐? 엄마 거 더 커졌다. 어디? 엄마 이거 저거 저거 커졌다, 그지?
음, 음, 진짜 맛있다. 여러분, 어, 진짜 맛있어요.
엄마 왜 이렇게 하고 날래?
음.
좋아. 엄마 나
자, 오늘은 어, 감자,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감자 계란 케이크라고 했어, 우리는. 이렇게 해서 차돌박이 된장찌개가 집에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김치랑 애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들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한번 보여줄래? 엄마가 만든 게 이게 뭐야?
피자. 어, 피자.
피자?
바로 바로
우진아, 우와,
마마마마마.
우진아 어때?
응.
맛있다, 맛없다?
맛있어.
<laughs> 뜨거워, 뜨거워. 어때?
맛있어.
<laughs> 진짜야? 진심이야?
응.
음. 그치, 그거 진짜 맛있지?
음.
좋아. 그리고
엄마의 요리 진짜 최고야.
엄마는 집을 치울 터이니 너희는 공부를 하거라. <laughs> 아름다운 뒷모습을 보았는가? 무슨 공부를 하는지 한번 볼까? 오, 우리 큰아들. 넌 뭐해? 장을 이렇게 푸짐하게 봐왔는데도 팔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새송이 버섯도 사왔고요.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 맨날 다이어트 시작이지만 오늘부터 진짜 시작. 새송이 버섯, <laughs> 감자, 애호박 두 개에 구백구십 원, 콩나물, 그리고 어묵, 그리고 뭐야, 두부, 그리고 크레빌 요렇게 해가지고 사갖고 왔어요. 응?
어?
옷 다 벗고 들어가.
맛있어.
아우, 예뻐. 세상에서 제일 쉬운 오뎅 볶음을 합시다. 응.
엄마, 지금 먹어도 엄마.
어, 알았어. 기다려. 크래미 오뎅 볶음. 사실 어, 오늘 안경을 맞췄어요. 애들이 안경을 아시죠? 어, 애들이 안경을 아, 아작내버려가지고 그냥 안경을 안 끼고 다녔거든요. 그래, 세상 어둡게 보고 살자. 근데 너무 눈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맞췄는데, 응? 와, 안경값이 육만 원이야. 그래서 재난지원금? 그거 저때 예산에 이십만 원 못 잡은 거가 어이없이 안경으로 해줘도 되니까 이거는 하나 먹자. 음! 맛있는데 이거? 음! 음. 지금 내일부터 조금 일이 바빠질 것 같아서 미리미리 밑반찬을 좀 만들어 놔야 돼요. 원래 반찬 같은 거 만들어 놓으면은 그래도 메인 메뉴 하나만 있으면은 금방 휙 차릴 수 있잖아요. 오케이. 자, 두 개에, 두 개에 지금 뭐야? 구백구십 원이에요. 요새 가장 저렴한 식재료 중에 하나가 애호박이 아닐까 싶은데요. 복잡한 거 싫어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얇게. 응? 얇게. 끝! 너는 이제 이것만 있으면 돼. 이렇게 해서 오늘 할 것들 일로 가 있어라. 다 일단 썰어 놓는 게 요리할 때 푸다다다다닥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일단 썰어 놔두는 게 낫더라고. 썰어서 구워 먹으면은 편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잘 넣어놔. 이거 그냥, 응? 기름에 둘러 먹어도 맛있잖아요. 버터에 구워 먹어도 맛있고. 버터에 구워 먹을 생각을 해. 다이어트 한다고 해놓고서 지금 버터에 구워 먹을 생각을 하는 너는 지금 무엇이냐? 그만 먹자, 선우야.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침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둘러서 이렇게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이렇게 해놓습니다. 이렇게 다진 마늘 예쁘게 얼려놓은 친구들. 어, 얼려놨죠? 얼려놓은 거 똥. 아니, 이 오뎅은 왜 들어간 거야? 그리고 잠깐 애들 봐주는 사이에 마늘이 탔어요. 살살 살짝 넣어주고 간장을 조금 끓여.
애들 반찬으로 이만한 게 없죠잉. 명절에 선물 받은 올리고당을 쑥쑥 쑥 주고. 아, 아저씨들 그만하세요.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까지 처음 안 되는데, 아, 정말 고춧가루를 고춧가루를 삼분의 일만 톡.
네,
다진 마늘이 이것밖에 없어. <laughs> 어떡해.
여기 노닥지로 자동미 행복기.
쌈기름 넣고.
너무 쉬워서
어. 너무 추워, 우진아?
이거래. 이제 나 머리만 닦으면 끝이야.
그래?
근데 아까는 어딨어?
너 뛰지 마, 우빈이.
아까.
어, 좀 더 넣어야 돼. 아, 근데 맵다. 고춧가루를.
어, 오뎅이 맛있잖아.
오뎅이 맛있어?
버섯을 구워 먹으려고?
버섯은 내일 구워 먹으려고. 어, 떨어졌어. 아유.
여보.
음. 자, 이렇게 깨끗이 씻은 콩나물을 콩나물.
뭐야 그거?
콩나물이, 와, 이 콩나물이 이 인분을 했구나.
도와줄게. 좀
들어가. 위험해.
우와.
음, 맛있다, 맛있다. 밥 먹고 싶다. 아가들아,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는데 뜨거운 차는 없고 돼지 감자가 있어요. 돼지 감자. 돼지 감자를 좀 넣어줄게요. 이거 돼지 감자 넣으면 되게 맛있어요. 돼지 감자 더 넣어줄까? 그리고 여기다가 이게 과연 뭘까요? 삼, 이, 일, 땡! 둥글레차 같이 넣어주면은 이렇게 넣어주면 완전 진해요. 이렇게 넣어서 끓여주면 됩니다. 뭐죠? 무슨 난리죠? 이거 누가 먹은 거예요? 남편이 이렇게 먹어버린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애호박 하나에서는 안 되겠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이거 봐.
신기한 게 뭐야? 우와, 우와, 우빈아, 무서워. 아니야, 이거 또 뚜껑 아니야.
이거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누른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 끝. 아우, 선우야, 고생했다. 차 한 잔 마시자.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마시고 쉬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